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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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마, 맛있어요? 아휴,
음. 아이고, 잠깐만, 물 좀. <clears throat> 아이고, 먹어둬요. 골치 말고.
난 이제 입이 좀 깔깔해가지고 못 먹겠다, 이거.
응? 깔깔깔 웃으면서 먹으면 되지 뭘.
뭐래, 아유.
아이고. 거기는 점심 메뉴 뭐 나왔어요?
뭐, 그냥 뭐 순두부찌개하고 뭐, 떡, 떡갈비인가? 뭐, 그런 거.
나 좀 줘, 떡갈비. 응?
거기까 뭐, 그냥, 뭐, 나에 맞춰 눈독을 들이나.
안 드실 거잖아요. 자꾸 그 걸으신다며 끼니를. 그럴 거면 나눠줘요.
에이,
응? 음, 잘 드시네. 남 주는 건 싫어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체하실라 천천히 드셔. 응?
에이, 안 먹어, 에이, 이제 입에도 안 맞고, 야, 안 먹어, 안 먹어.
아이고, 아이고. 다 드셨어요.
그래,
아이고, 거봐. 너무 걱정 마세요.
음, 맛있네.
금방 또 적응되실 거야. 적응력은 나보다 뛰어나시잖아. 응? 끼니 잘 챙기고 편히 계세요.
아, 근데, 여기 왜, 왜 그게 없어? 빵으로 하시겠습니까? 밥으로 하시겠습니까? 그, 그거 물어보는 게 없더라? 어?
아이고, 놀러 왔는 줄 아시나 봐. 아이고, 참.
나는 빵.
그래요, 빵. 알겠어요. 집이냐 빵이냐 중에서 빵.
집이, 이게, 이게 그 얘기 아니잖아, 지금.
슬기로운 빵 생활 잘 해나가시길 바랍니다.
아이?
들어갑시다.
아이고, 내가 아주 개그 받아주고 싶은데 기운도 없다, 내가 진짜. 에이, 그냥 들어가야지. 칠일육!
오공삼.
열리네.
센서가 아주 그냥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아, 근데, 참사 때 그 보고한 시각, 지시한 시각 그거 쭉 그 얘기한 거, 그거 전부 다 조작된 거라며요.
아,
평일 아침 열 시 넘어까지 잤어요?
예.
전화도 안 받고?
안 받을 때도 있지 뭘.
그래서 그, 그, 그날 어떤 일이 일어난지 언제 알았어요?
왜요?
뭘 왜요야?
내가 잘 기억이 안 나서.
그래서 저 골든타임 다 놓치고 늦게 보고를 받았다고 쳐. 순실은 두 시에 왔다며?
예.
그럼 열 시 반부터 두 시까지는 뭐 했어? 일단 검찰이 뭐 수사 결과 발표는 했지만은 도대체 그 공백 시간 동안 뭘 했는지는 그건 아무도 모르잖아. 그냥 넋놓고 가만히 그 순실이만 기다렸나? 그, 그 여자 지도자였나?
에이, 그건 아니지요.
그 여자 와가지고 두 시 넘었어. 문고리들이랑 대책회의 시작했다며. 그 다섯 시나 돼서 중대본에 어슬렁어슬렁 나오시게 된 거 아니야, 그게. 스토리가.
그, 순실이 오고 나서 내가 올림머리를 좀 하고 중대본에 잠깐 들렀다가 왔는데, 그 생각해보니까 그 중대본에 있었던 시간보다 머리를 한 시간이 더 길긴 했더라.
그리고 그 난리 났는데 또 바로 칼퇴근했죠?
예.
야, 야, 이게.
전 여섯 시 이후엔 일하는 거 싫어해서.
그 난리 났는데도 참사 때 일곱 시간도 미스테리지만은 그날 저녁 여섯 시 이후에 관저로 그냥 쑥 들어가 버렸다는 것도 이게 너무너무 이상한 거 아닙니까?
예.
어?
예. 그렇구나.
너무너무 이상합니다.
저,
그날의 모든 것이 너무너무 이건 엽기적이다. 어?
인간이 이해할 수 있는 영역을 넘어서는 행동들을 했다. 어?
그 순실이가 그날 왔었다는 건 그래도 밝혀졌나 보네요.
그러니까 저 청문회 때 위증한 것들 한두 명이 아닌 게 된 거야 지금. 어?
그러게 그 위증죄를 만만히들 봤구나.
검찰 발표로 이제 겨우 뚜껑 정도만 열린 건데 그렇잖아요? 진상규명 이제 시작 아니겠습니까?
그 순실이는 빵에서 회고록 쓰고 앉았대요.
아우, <laughs> 진짜.
놀고 앉았어 아주 그냥. 아이고.
저 우리 오늘은 개그는 포기해야 됩니다.
예. 아, 그렇지요.
응?
예.
참사 때 얘기 일곱 시간 얘기 갖고는 애당초 뭐 하기도 어려울 뿐더러 했어도 안 되고 그걸 아무도 원치도 않고. 응?
음, 그렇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말 같지도 않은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지요. 이 참사 때 집권 세력들.
아유,
검찰 수사 결과 나온 후에 그 어저께 논평 내는 걸 보고 와, 진짜 정말 대단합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저런 말을 할 수가 있는가? 수사 결과 나온 거 못지않게 충격적인 적반하장 논평. 응?
촛불을 들었던 사람들한테 석고대죄하라 그러대요.
와, 이 진짜, 응?
인면수심, 할 말을 잃게 만듭니다.
극악무도 일곱 시간을 조작한 사람들이 아니라 사실을 밝히라고 촛불을 든 사람들이 석고대죄해라.
쫓겨난 내가 불쌍하대요. 근데 그 논평은 수정한다 그러더라고.
진실을 밝히라고 했던 사람들과 시민단체, 일부 언론들한테 일곱 시간 부역자들이라고 이 이름까지 붙였어. 와, 어?
와, 참.
조작질 싸개질의 부역자들이 오히려 시민들한테 부역자라고 뒤집어 씌워. 아, 이름도 금방 지었더라니까. 일곱 시간 부역자. 좀 들어봤죠? 어?
음, 예.
진상규명의 방해 집단들, 이 농단질의 부역자들이 자기들 입으로 이런 걸 막 하고 말이야. 어?
그 수사 결과 보고 나서 참담하다, 죄송하다, 이 무릎을 꿇어도 시원치 않을 판에
무릎을 꿇긴 커녕 뭐 오히려 국민들 앞에 당당히 대듭니다.
대들어.
어? 공범들, 그 같은 죄인들이 말이야. 오히려 몽둥이를 들고 날뛰는 것과 마찬가지가 아니냐. 어?
참, 언제까지 이 꼴을 봐야 될지.
기가 막힐 따름입니다.
그들이 지금도 죄를 저지르고 있다는 걸 깨달아야 할 텐데.
대부분의 국민들은 정치적인 이해관계 따윈 관심이 없습니다. 단지 이렇게 참 비인간적이고 비이성적이고 반윤리적인 집단들한테 계속해서 모욕을 당하는 헛소리, 이런 거 면전에서 뻔뻔하게 사기치는 걸, 이런 거를 언제까지 두고 봐야 되는가. 공정하고 정의로운 세상을 만드는 거는 무한대의 관용이 아니다. 그래서 시민들은 언제나 역적들을 찾아내서 패대기 칠 준비가 돼 있다. 우린 그거를 이제 깨달아야 될 것이다. 이런 확신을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
응.
여기는 지금 여기지.
식당.
응.
말씀 참 잘하시네. 그래서 저기 들어오시게 된 거죠?
그렇죠.
저도요.
그 얘기예요. 예.
생각해보면 다 시민들의 힘이지요.
짓눌러가지고 그걸 깨나지 못하게 쫄게 만들었을 때랑은 달라졌으니까.
시민 권력이 세지면 안 될 것 같던 일들도 다 되게 돼 있고.
난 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우리 둘이 이렇게 식판을 닦고 있을 줄 이건 상상도 못했다.
그러니까요.
아무튼 그래서 아무쪼록 이제 뭐 뚜껑 열렸으니까 세월호 참사 진상규명 확실하게 이어져 나가길만 바라겠습니다.
그 어제 추적추적 그 육십 분은 보셨어요? 그 천안함 의혹 얘기하던데.
아, 그거, 음.
묻어둔 의혹은 언젠간 이렇게 하나하나 열리게 되는 건가 봅니다.
그래 따지면 저 지난 구 년 동안 저 묻어둔 게 그게 아우, 우리 생애가 안 끝날 수 있지 않을까.
많지요. 안 끝나면 찝찝하니까 그 묻어뒀던 것들을 가급적 조속히 꺼낼 수 있도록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점심시간이 곧 끝나갑니다.
아이고, 벌써 오십 분 다 돼가네. 열두 시.
저도 빨리 원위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들어가세요.
아, 들어가야지 뭐.
아이고, 난 가서 또 늘어지게 또 실컷 자야겠다. 아이고, 아이고.
아, 저, 적응이 참 대단해.
전국의 말까기를 사랑해주시는 팬 여러분 안녕하셨는지요? 말까기 시간이 돌아왔지롱. 저는 배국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산속하는 여자 이엉입니다.
오늘 까불말 열어볼까요? 빠밤.
네. 지난 탄핵 정국 때 촛불 시민을 향한 발포 지침이 있었다는 문건이 드러나자 국방부에서 해명을 했네요. 오해다.
아, 오해.
오해될 소지가 있다고 생각하며 앞으로 관련 법령 등을 고쳐나가겠다.
아, 그래도 그냥 이렇게 오해로 퉁치기에는 에? 사안이 너무 크지 않습니까?
그때 당시 온 세계가 주목할 정도로 평화적인 촛불이었는데.
유례를 찾아보기 힘들 정도의 비폭력 촛불 시위 아니었습니까?
근데 그런 와중에 군 내부에선 누군가가
누군가가 발포 어쩌고 신체 하단부를 겨냥하고 어쩌고 그런 계획을 세우고 만지고 들여다봤다.
와, 어마어마하네요.
물론 뭐 유사시에라는 전제가 달리긴 했겠습니다만은 그때 당시 쿠데타 소문이 괜히 나왔겠냐는 합리적인 의심, 혹여라도 내란을 도모했던 것들이 있진 않았느냐 조사해볼 필요성 느낍니다.
그러니까요. 지금의 군이랑 농단 세력 시절의 군은 또 다르니까.
그러니까 사실 오일팔 때도 확인된 발포 명령 문건은 아직 못 봤잖아요.
네.
근데도 그런 끔찍한 일이 벌어졌는데 지금 드러난 문건도 그래서 대충 볼 게 아닙니다.
음흠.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유사시였어요. 어우, 시민들이 막 급변하는데 뭐 이래버리면 에?
아, 정말 상상하기도 싫고 싹 다 조사하라 그래요. 뭐 하는 짓들이야 정말.
우린 정말 이래저래 엄청난 구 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누가 아니래요.
에?
다시는 그 시절로 안 돌아가. 끝장을 내버려야죠.
자, 그런 각오로 대충 퉁치고 넘어가는 거는 지금 까줍시다.
패대기로 갈게요.
아, 패대기 갈 거야?
오늘 힘도 남는데.
어, 나, 어, 나 뭐, 어, 쳐, 패대기, 쳐, 쳐.
자, 칠게요. 패대기. 하나, 둘, 셋.
근데, 아이고, 야, 아이고, 아이고, 어, 어, 박자 마지막엔 힘을 좀 몰아서 썼나?
네. 몰아서 스냅을 그냥 확 그냥.
아, 아주 널브러졌어요. 잘 쳤어요.
네. 다음부터 다섯 번 갈 거야? 어, 다섯 번. 난 잘 칠 줄 알았어.
그 목소리로 물어보니까 또, 예, 색다르네요. 네.
감사합니다.
일단 이건 여기까지 하고 이제 다음 거 까봐요. 빠밤.
네, 이번엔 기레기의 말이네요. 문통은 중국 가서 혼밥했지만 김정은은 고품격으로 대접받았다.
<laughs> 이거는 진짜
아, 정말.
애쓴다.
애쓰네요.
문통을 까내리기 위해서 이제 북한을 칭송하는 지경에까지 이르는 모양새. 에?
북한, 중국이야 당연히 혈맹인데.
그래서 상관없는 거예요. 그건 또 다른 문제잖아요. 얘네들은 그냥 문통만 까면 돼.
음,
우리나라 지도자를 까기 위해서는 뭐, 어? 기자 본인 스스로 기꺼이 종북 딱지를 붙여. 자기가 뭐 이렇게 왼쪽 가슴에다.
자기 몸에다가 참 별꼴을 다 보네.
어. 중국의 특파원 뭐, 뭐 가 있는 모양인데.
특파원은 아니고 특파원.
그래.
네.
발음 지적 고마워요.
네, 감사합니다.
응?
뭐하러 가 있는 거야?
깔려고 문통.
그럴 바엔 그냥 귀국하지. 응?
굳이 뭘 중국에 뭐하러 가 있어. 여기 와서 중집에나 있던지 뭐 짜장면 먹으면서 얼마든지 깔라면 다 깔 수 있지 뭘.
내가 군만두 서비스 넣어줄게요.
그러니까
그리고 뭘 아직까지 혼밥 타령이야.
그것도 외교의 한 방편이었던 거를 전혀 인정할 생각도 없고 말이지요.
그때 중국에서도 공식적으로 우리 언론들한테 불만을 내비쳤잖아요.
우리 언론도 그랬지.
네, 홀대한 적 없다고, 예우에 최선을 다했다고.
그래서 기레기들이 외교 망친다. 외교까지 망쳐야 되느냐 이제 이, 이런 얘기 나온 거 아닙니까?
하, 무턱대고 까고 앉았는 이 기레기는 우리가 받아서 까줘야죠.
깝시다.
네, 아니다. 그냥 시원하게 내려버릴까 봐요.
어, 오랜만이에요.
네.
말 내리기. 한 방에 내려야죠?
네, 하나, 둘, 셋.
셋! 어이, 뭐, 뻥뻥 뚫려. 잘 내려갔네. 어, 깨끗해.
아, 깨끗해.
자, 이어서 다음 거 열어봅니다. 빠밤.
역시 기레기의 말이네요. 문정부의 이율 배반, 국내에선 탈핵, 해외에선 친핵.
야, 기레기, 기레기. 한 마리 또 날아갑니다.
문통님이 아랍에미리트 가서 원전 건설 행사에 참가하고 협력했다고 이율 배반 어쩌고 이러고 앉았네요.
아니, 그쪽 나라에서 자기네 땅 사막에다가 원전 짓겠다고 그러는데, 그걸 어쩌라고? 가서 안 돼요. 그리고 마, 말려? 어?
그쪽은 텅텅 빈 사막 많으니까 안전하기도 하고.
그래서 아랍 국가들 원전 건설에다가 우리는 수출 어? 협력하고 돈 벌고 신재생에너지 투자하고 뭐가 문제입니까?
이번에 그쪽에 국빈 방문해서 성과도 예상을 뛰어넘는 성과였죠.
그렇습니다. 찾아보세요. 이삼십조 규모 협력사업에다가 한국 기업들이랑 에? 협력 규모를 이백오십억 불 늘리겠다.
음, 진정한 자원 외교네요.
그리고 규모 커요 이거. 거기 모하메드 왕세자가 아주 그냥 어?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 우린 형제다.
음,
항상 한국 옆에 서갖고 한국 편을 들 거예요. 뭐 이러면서 어?
왕세자가 문빠구나.
문빠가 문제야 문빠가. 아이고.
그러게.
기레기 또 울겠네. 나라 잘 돼서.
징징대며 사기치는 기레기는 까주는 맛이 있어야 돼.
<laughs> 제가 깔게요.
깝시다. 자, 깎아요.
하나, 둘, 셋.
아, 좋습니다. 재진행. 아, 인필드 프라이네.
이번엔 좀 넘겨라.
아, 공, 공 뜨자마자 아웃이야.
난 잘 깔 줄 알. 뭐,
저 놓쳐도 아웃이거든, 저게.
한화에 뭐 맺힌 거 있어?
아니, 홍보대잖아.
왜 자꾸 잡히고 파울볼이야.
내일은 뭐, 이성열이 빨리 나와야 돼.
아,
이성열이 와야지.
지금 이용규 정부
아이. 이용규 터지기 시작했다고, 이제. 정근우만 잘하면 돼.
지난번에 삼진 세 개 먹더라.
그래?